네, 윤석열 정부 첫 예산안이 결국 법정 처리 시한이었던 어제까지 처리되지 못했습니다. 여야가 다음 주 금요일 정기국회 회의 종료 전까지 예산안을 처리하겠다는 계획인데요.
네, 국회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한 상황 들어보겠습니다. 장윤희 기자, 지금 국회 주말 협상 상황 분위기 좀 어떻습니까?
네, 여야는 주말에도 물밑 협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김진표 국회의장은 정기국회 마지막 날인 다음 주 금요일 또는 그 전날인 목요일에는 본회의를 열어 예산안을 처리할 것을 여야에 요청한 상태입니다. 여야는 모레 월요일까지 예결위 간사와 정책위의장 간 막판 협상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. 다만 예산안 감액과 증액을 둘러싼 여야 입장 차이가 첨예하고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 문책론까지 뒤엉키며 주말 사이에 얼마나 이견을 좁힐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. 이러한 상황에서 여야 원내대표가 주말에 따로 만나 담판을 지을 것이란 관측도 나왔지만 당장의 회동 계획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대신에 두 원내대표는 필요시 통화를 하면서 여야 간사와 정책위의장 간 협상 상황을 챙기고 있습니다. 민주당은 예산안 협상 상황을 지켜본 뒤 다음 주 이상민 장관 해임안 또는 탄핵소추안 집행 여부를 정하겠다는 계획입니다. 박홍근 원내대표는 통화에서 다음 주 화요일이나 수요일쯤 의원총회를 열어 예산 협상 보고와 함께 이 장관 문제를 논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자세한 소식 들어오는 대로 전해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국회에서 Yonhapnews TV 장윤희입니다.